제가 생각했을 때 대표님이 재밌는 취미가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좀 그걸 보여주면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대표님 촬영하러 왔습니다. 문 좀 열어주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왜 카메라?
<laughs> 오늘 주말이잖아요. 저희 대표님 일상 좀 찍으려고 왔습니다. <laughs>
나 어제 피부과 갔다 왔는데 엉망인데. 일단 들어주시죠.
대표님 뭐 하고 계셨어요?
아니 그냥 음악 듣고 있었죠.
우리 대표님 유튜브 하시는 거 좀 컨셉을 바꾸려고요.
응. 카메라 들고 해야 돼요, 그래서?
네.
왜?
네?
왜?
<laughs> 대표님이 어떻게 사시는지 대표님의 라이프 스타일을 찍어보기로 했습니다. <laughs>
난 그냥 집 회사 집 회사인데 나 같은 놈을 누가 뭐 궁금해 하긴 하겠어요?
아니, 그래도 이제 대표님이 취미 부자시잖아요.
뭐 취미 부자야. <laughs> 취미가 뭐 있다고 내가?
그리고 값비싼 것들도 많고 하시다고 해서 대표님의 일상을 좀 라이프를 찍으러 왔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대표님이 보여주실 수 있는 것들을 다 한번 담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네, 대표님의 라이프를 보여주는 게 오히려 시청자들이 더 좋아할 것 같아요.
채널을 다시 파자? 근데 내가 나를 궁금해하는 사람이 있을까 과연?
근데 이게 대표님이 재밌는, 제가 생각했을 때 대표님이 재밌는 취미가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좀 그걸 보여주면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오늘은 그럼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오늘은 이제 오후에 제가 안경을 하러 가야 돼서 안경점 갔다가 이제 오늘 저녁에 이제 서울 올라가야죠.
네. 아니, 옷도 지금 발렌시아가.
어?
<laughs>
<laughs> 이거는 그냥 잠옷이고. 네. 근데 이제 일단 나도 유튜브 촬영하면서 좀 경쟁이라는 게 너무 이제 좀 싫어가지고 좀 무료해지거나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좀 그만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긴 했었는데, 사실 이제 피디님 말씀하신 게 이제 저도 좀 로망이 있긴 했죠. 그런 사람들 보면 빈플렉스나 이런 사람들 보면은 와 진짜 나도 저런 거 한번 찍어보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 실제 이제 찍으면은 누가 볼까?
볼 겁니다.
<laughs> 과연 내가 뭐 어떤 루틴이 있을까?
<laughs>
뭐 이런 것들. 그래서 고민을 했죠. 항상 고민을 해서 로망과 고민 그 사이에 달리고 있는 찰나인데
이미 고민을 하셨었네요.
고민했죠. 하긴 했는데 과연 누가 할까?
대표님이 보통 좋아하시는 것들 제가 뭐 대충 알고 있거든요. 뭐 신발 모으시는 것도 좋아하고.
신발도 있고 안경도 있고 뭐 시계, 뭐 차, 뭐 그리고 운동은 이제 제가 오랫동안 해왔던 탁구 라켓이 한 30개 정도 되니까 그거 아니면 요즘 최근에 또 러닝 또 시작해서 러닝 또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하죠.
네. 네. 오.
한데 그걸 좋아할까 사람들이? <laughs>
근데 대표님이 되게 그 취미에 쓰는 비용이 또 많으시더라고요. 뭐 그런 걸 소개하면서 사람들한테 좀 좋은 제품을 소개하면 어떨까요?
하긴 뭐 어쩌다 보니까 뭐 다 하게 되긴 했는데 채널명도 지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어쩌다 어쩌다 시작하는 느낌으로 어쩌다 성우씨 어때요?
<laughs> 어쩌다 시작한 어쩌다 성우씨 너무 생뚱맞지 않아? <laughs> 아, 그러면 진짜 한번 괜찮을까? 용기를 가져도?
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한번 대표님의 그 취미를 조금씩 한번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오늘부터 한번 진행해 보시죠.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보시죠. 갑시다.
네.
네.
럭셔리 라이트하게 성우씨와 go. 우연한 내 친구 어쩌다 우연히 럭셔리 라이트하게 성우씨와 go.